희수의 7살은 나한테는 기적과도 같다.
그만 놀 거야?
희수의 6살도 잘 커줘서 고맙다고 아이에게 말하기 바빴던 성장이라면 7살의 성장은 저러다 버거워서 멈추는 거 아니냐고 생각이 들 정도로 눈이 부시다. 물론 아이가 자랄수록 요구하는 게 많아지고 눈 마주치고 해야 하는 일들이 늘고 있지만 당연히 그것 또한 나에겐 기쁨이고 또 바람하지 않던 것들이라서 행복하다. 이야기하고 대화하는 산, 친구가 와서 자기 친구인 걸 인지하고 부끄러워하는 희수, 위험하다고 갑자기 친구 이름을 부르는 모습을 볼 때 나는 정말로 심장이 쿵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다. 잘하고 있구나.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치열하게 자라나고 있구나 너는. 여전한 줄 세우기, 여전한 청각 추구, 청각 예민, 시각 추구 등의 감각 추구. 그런 행동들은 희수의 자폐적인 성향을 나타내지만 자폐라고 해서 자라지 않는 것도 남들과 다르지 않다는 것도 요즘에 몸소 느끼고 있다. 안녕하세요인지 안녕히 가세요인지를 몰라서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를 시키면 안녕히 가세요 하는 희수의 모습도 어려워도 노력하려는 희수의 모습이고 아주 쉬운 내 질문에 골똘히 생각하다가 잘 모르겠다고 말하는 희수의 모습도 노력이다. 내 기준에서야 당연히 아이는 항상 모자라겠지만 희수의 기준에선 이미 차고 넘치는 성장을 보이고 있는 거다. 내년 8살. 나는 요즘 부쩍 조급해질 때가 있다. 그러면 안 되는 걸 알고 그렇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는 걸 알면서도 성장하는 모습에 나도 모르게 욕심이 날 때가 있다. 가진 거에 감사하자. 성장하는 모습 자체를 당연히 여기지 말자. 아이가 힘들지 않도록 언제든 앉아서 쉬어가도 괜찮다고 말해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다. 아이는 절대로 부모를 일부러 실망시키거나 힘들게 하지 않는다.
요즘 우리 생활에 도움을 줘요.
단지 내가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걸 잊었을 때 아이가 일부러 이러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뿐이다.
활동. 연기불은 어떻게 붙이나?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엄마 밀어주는 건 안 돼?
7살의 기적이 조금 더 오래 가길. 하지만 이 기적의 끝이 언제 오더라도 내가 거기서 환히 웃어주는 엄마였으면 좋겠다.
엄마는 뭐해? 타줄게. 좋게 타봐. 아.